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마을금고 불안감 왜 사그라들지 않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 시스템을 이해를 하시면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기본적인 지금 새마을금고 이슈와 내용은 뭐 다른 곳에서 얼마든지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모두 생략하고 뭐 핵심되는 내용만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그 기사 관련된 내용과 행정부의 보도 자료가 있었죠. 그를 토대로 살펴볼 거고요. 그 기사와 행정부의 이제 내용 중간중간에 빠진 그런 뭐랄까요, 공적인 공간에서 다루지 못하는 내용들을 한번 채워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오히려 지금의 이슈가 더 오해가 아닌 뭐 이해가 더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궁극적으로 새마을금고에 대한 부도, 뭐 불안감, 뱅크런 이런 우려가 있는 건데, 사실 은행의 뱅크런은 비행기 사고와 같은 것이죠. 이론적으로는 언제든 발생을 할 수 있지만 현실에서는 일어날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그러니까 비행기 사고가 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조건이 우연히, 아주 우연히 모두 겹치게 될 경우, 뭐 극한의 확률이 여러 겹 동일하게 동시에 일어날 경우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 조건 중 하나라도 괜찮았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그런 일인데, 예를 들면 뭐 날씨가 안 좋은데 하필 뭐 기계적인 메카니적인 고장이 나고 여기에 또 다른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고 등등 이런 다양한 조건이 하필 우연히 동시에 발생하게 되면서 일어나게 되죠. 이런 사고는 아무리 큰 대형 항공사라고 하더라도 비행기 사고가 늘 날 수 있습니다. 은행도 마찬가지죠. 모든 은행은 필연적으로 뱅크런, 이 부도에 대한 구조적인 리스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생적인 한계예요. 모든 예금자가 한날 한시에 예금 인출을 요구한다면 어떤 은행도 살아남지 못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이해를 하셔야 지금의 이슈를 이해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이제 보시면 새마을금고의 경우에 지금 최대 이슈는 예금자 보호에 대한 주체죠. 그러니까 예금자 보호를 해주는데 그 주체가 누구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뭐 법령으로 보호를 해준다는 것은 알겠는데 그 주체가 정부냐, 뭐 새마을금고 중앙회냐, 뭐 이런 차이죠. 이제 뭐 새마을금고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예금보험공사에서 보장을 해주는 게 아니라는 것은 이제 다 아실 테고, 결국 새마을 중앙회에서 자체 예금자 보호 기금으로 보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해석의 여지가 생기죠. 예금보험공사는 금융위원회 소속입니다. 금융위원회는 국무총리 산하의 정부 조직이죠. 그러니까 금융위원회는 기본적으로 우리 국내 모든 금융회사와 공공금융기관에 대한 정책을 추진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예금보험공사는 금융위원회의 위원장이 제청을 하고 대통령이 임명하는 정부 조직이라는 특징이 있고요.
그런데 이제 새마을금고 중앙회라는 것은 책임 주체가 정부기관이 아니라는 점에서 이렇게 다양한 이해관계가 조금 위험 요인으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는 건데요. 뭐 결국 이거죠. 예보가 아닌 중앙회가 보장을 한다는 게 이게 뭐 스스로 보호하겠다는 거 아니냐, 말이 되냐, 뭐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급준비금, 상환준비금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 것이냐, 뭐 이런 의심이 들 수 있는 것이죠. 뭐 한 언론사에서 보도를 하면서 뭐 이슈가 생겼는데요. 이 언론사 보도에 의하면 뭐 숫자들을 쭉 나열을 해놓고 뭐 다양하게 비교를 했는데, 중요한 건 이 기사 내용을 지금 뉘앙스가 중요한 것은 불안 심리를 자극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중은행들 뭐 기타 중앙의 뭐 저축은행, 카드, 캐피탈사들과 비교를 해보면서 다양한 유동성 비율이 낮다, 뭐 이런 부분을 좀 지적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새마을금고 지점에 대한 수신과 중앙회에서 관리하는 상환준비금의 규모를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재 확인되는 1월 말 기준의 새마을금고 중앙회의 상환준비금 규모는 12조 7,600억 원 규모거든요. 12조 8천억 원 규모입니다. 이것을 수신금액 260조 정도로 비교를 해보면 상환준비금 비율이 4.9%라는 것이죠. 네, 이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지금 보면 이 상환준비금이 전체 수신 대비 지금 12조 7,600억 원이긴 하지만 비율로 보면 4.9% 너무 낮은 거 아니냐, 이게 이제 두려운 것이죠. 이 상환준비금을 역으로 5천만 원을 나눠보면 궁극적으로 고객 수를 놓고 봤을 때 25만 명 정도밖에 보상이 안 되는 거고, 2천만 원으로 놓고 보더라도 63만 명 정도다라는 게 이제 우려가 되는 겁니다. 뭐 실제 상환준비금으로 모든 고객들의 예금을 충분히 보장하지 못한다, 뭐 이런 불안 심리가 커진 건데요. 그래서 비교를 해보는 게 일반 은행들은 이 상환준비금 비율이 4.9%가 아니고 뭐 7%, 9%, 10%다 이러면서 새마을금고가 너무 낮다, 이거를 어찌 보면 지적을 한 건데, 그런데 이 부분은 사실 큰 문제가 아닙니다. 시중은행도 지급준비금이 뭐 10%로 맞춰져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충분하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5%든 7%든 10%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물론 이거를 지금 적게 쌓은 걸 뭐 잘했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시중은행, 일반 은행들의 기준조차 이 내용에 대해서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대한민국의 법정 지급준비율은 7%죠. 이제 좀 세부적으로 보면 정기예적금은 2%입니다. 그러니까 정기예적금은 일반 예금이 아니고 그러니까 기간 동안 뭉칫돈을 맡겨놓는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지급준비율이 2%밖에 되지 않아요.
물론 시중은행들은 이 법정 지금 지급준비율 7%보다 조금 높게 한 7에서 9, 10% 정도라고 보시면 좋은데요. 이게 지금 새마을금고가 4.9%로 우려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게 지급준비율이 7%든 10%든 20%가 돼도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30%, 50%가 돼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단순하게 상환준비금의 비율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뱅크런이라는 것은 한날 한시 모든 예금자가 인출을 하는 상황에서 발생을 하는 거고, 이것은 지급준비율이 몇 퍼센트냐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은행도 구조적으로 안전할 수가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사실 은행에는 돈이 없어요. 있는 척 하면서 대출을 해준 거고, 그 대출에 대출을 하면서 계속 승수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없는 돈으로 대출을 해줬으니까 예를 들면 실제 돈은 100만 원만 있지만 여기에 지급준비율 10%를 남기고 90만 원을 대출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 대출금은 어떤 타인의 계좌에 입금이 됩니다. 이렇게 입금된 90만 원에 또 지급준비금 10%, 그러니까 9만 원을 제외하고 81만 원이 또 대출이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예금되고 입금, 다시 대출. 이렇게 대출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면 결국 이 100만 원이었다는 돈이 1000만 원 넘게 통화량으로 발생이 되죠. 신용창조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의 은행 시스템 구조예요. 그러면 이렇게 1000만 원이란 돈이 시중에 유통이 되었는데 만약 모든 사람이 한날 한시에 예금 인출을 요구한다면 실제 돈은 100만 원밖에 없었죠. 은행 부도가 되는 겁니다. 이게 뱅크런이죠. 그러니까 세상 어떤 은행도 피해갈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은행의 태생적인 한계입니다. 그래서 생겨난 게 예금자 보호 제도인데요. 현재는 5천만 원까지 보호를 해주죠. 이런 안전장치가 예금자 심리 불안을 낮춰서 뱅크런을 막아주는 겁니다. 이런 은행 시스템이 붕괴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것은 심리의 영역이기 때문에 정부가 보증을 하게 되면 실제로 돈을 쓰지 않아도 뱅크런을, 은행을 살릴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이런 제도나 원칙 제도 없이 지원 없이 원칙대로 시장 원리에 의해서 냅두겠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진짜 돈으로 구제금융을 써야 할 일이 생기는 것이죠. 상당히 아이러니한 부분입니다. 게다가 새마을금고는 독립법인으로 운영되는 특징이 좀 있습니다. 이 점은 오히려 일반 시중은행보다 이런 은행 부도, 뱅크런에 있어서 유리한 특징이 있는데요. 한날 한시 모든 예금자들이 인출을 하게 되면서 발생을 하게 되는 뱅크런은 사실 전국 단일 창구로 운영되는 일반 은행은 기하급수적으로 예금 부족 사태가 빠르게 확산될 수 있는 것인데, 그에 비해 새마을금고는 각각 독립법인 형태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충격의 속도가 반감될 수밖에 없고, 또 하나는 한두 곳에 문제가 생겼다고 하더라도 지역별로 분산화된 시스템이라서 전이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리고 부실 지점을 통폐합하면서 자산 건전성을 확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다양한 이점이 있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개별 새마을금고가 망해도 주변 금고에 흡수 합병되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대단위로 동시다발적인 뱅크런이 발생 가능성이 오히려 구조적인 측면에서는 시중은행보다 낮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시간적인 여유는 은행 부도를 막는 데 매우 큰 이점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은행보다는 더 유리한 구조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게다가 지금 서민은행으로 알고 있는 새마을금고는 사실 지역 유지들이 많이 이용하는 알짜은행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 뜻은 입김이 센 자들이죠. 사실 다른 말로는 지역 밀착형이라는 특징도 있습니다. 이 고객 수만 2150만 명입니다. 지점은 3200개죠. 대한민국 인원의 절반에 가까운 숫자죠. 이 뜻은 정치권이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 되고, 만약 극단의 상황에서 중앙회가 정부의 대출을 이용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사실 그 전에 예금자 보호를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중앙회 자체 기금으로 예금자 보호를 하겠지만 이게 부족하다 그러면 국가로부터 차입을 받는 그런 법적인 근거가 있죠. 여기서 정치권들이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 또한 좀 번거롭고 불필요한 노이즈가 생길 수 있다라고 본다면 사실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바로 예금자 보호를 통합 관리하겠다라고 결정하면 끝이에요. 사실 예전에도 IMF 이후에 통합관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고, 당시에 이제 예금보험공사가 이제 새마을금고 등과 함께 통합해서 관리하는 논의가 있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새마을금고 등은 별도로 운영하면서 정리가 됐고요. 이는 사실 언제든지 다시 논의될 여지가 있고 그렇게 어렵지 않게 결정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런 통합예금보험 제도의 확대, 이런 논의는 사실 돈 한 푼 들어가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고, 빠르게 안전 심리가 확산되면 은행들의 뱅크런은 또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예금자보호 5천만까지가 보장이 되는 것은 안심하고 거래를 하셔도 될 만한 그런 내용이다라는 것이죠. 이게 주체가 중앙회냐 국가냐 예보냐 그 차이는 그렇게 뚜렷하게 이렇게 큰 이슈가 될 만한 소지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면 5천만 원 이상 되는 뱅크런에 대해서도 한번 의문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사실 이 부분은 부실 자산에 대한 내용을 살펴봐야 정확한데 정확한 자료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들여다보는데 한계가 있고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급격하게 뭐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뭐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수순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뭐 그럼에도 과거의 저축은행 사태에서도 봤듯이 PF로 시작된 부실 자산의 규모가 지금으로선 정확하게 파악하기 힘들다는 점에서는 우려가 있긴 합니다. 뭐 정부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지 않고 있고 또 한 차례 국내 이제 PF 기한을 연장시켜줬죠. 뭐 이런 점 등은 조금 더 지속해서 살펴봐야 될 부분이고요. 하지만 현재까지 공개된 자료를 통해서 새마을금고의 공식 보도자료를 중심으로 통해서만 본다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뭐 예전에 PF 실무를 담당했던 뭐 경험도 있고 그 프로세스를 잘 이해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PF라고 볼 수 있는 자산의 규모가 새마을금고의 경우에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게다가 실제 대한민국의 PF는 엄밀한 의미에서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그냥 대출담보의 성격에다가 조금 확대된 개념이 많습니다. 순수하게 프로젝트의 사업성을 보고 대출 심사가 통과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뭐 해석의 관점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담보대출 성격으로도 충분히 분류가 될 수 있고, 그래서 자꾸 새마을금고가 LTV를 언급을 하면서 부실 자산에 대한 우려가 낮다라고 대응을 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이 PF 문제는 새마을금고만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 전 금융권의 이슈라는 점에서 조금 논쟁이 확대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새마을금고를 통해서 거래하시는 있는 불안감은 새마을금고 자체의 불안감이 아니고 모든 금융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불안감과 동일하다. 지금 한 언론사에서 지적했던 뭐 지급준비금의 비율이 좀 낮다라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는 10%라고 안전하다, 20%라고 안전하다, 4.9%라서 불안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아니라는 점이죠. 어떤 예금의 종류의 성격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지급준비율이 한국은행이 지정한 지급준비율의 규모도 다르고 또 각각 뭐 시스템으로 이렇게 적용되는 것도 다르기 때문에 그것만 놓고 불안 심리가 확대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유동성 비율이 70% 미만이라고 언급한 부분도 사실과 조금 다르다고 이렇게 행안부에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고, 이 유동성 비율이라는 것은 사실 3개월 이내에 뭐 이렇게 부채에 대한 상환 능력인데, 은행에서의 부채는 예금자죠. 예금자의 현금을 줄 수 있는 상환 능력. 이것도 은행들은 사실 콜금리, 콜거래를 통해서 그때그때 부족한 자금을 바로바로 거래를 하기 때문에 큰 이슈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슈는 뭐 새마을금고만의 특정된 부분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게 뭐 두드러지게 불안감을 갖고 뭐 리스크 요인이 확대될 것도 아닙니다. 게다가 이제 PF 문제는 사실 뭐 관련 자료가 부족해서 뭐 정확한 판단이 어렵지만 뭐 특정 금융기관의 문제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고요. 조금 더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